수입차와 건조도 손색이 없는 중대형 세단을 찾으시는 분들 집중해주세요. 현재 제가 타고 있는 차종이기도 하지만 워낙 가성비가 좋아 딜러분도 많이 타시는 편입니다. 어떤 차량인지 궁금하시죠? 그럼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합니다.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고객님들, 언니네중고차 빠샤 팀장입니다. 고객님들 이천이십이 년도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고객님들 이천이십이 년도에는 하시는 일 잘 되시고요. 건강하시고 코로나도 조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국산 중대형 세단들 중 가성비 끝판왕입니다. 미친 관리 상태는 기본, 옵션은 넘쳐나고 저렴한 가격은 덤이라는 사실. 어떤 차량일지 궁금하시죠? 새해 첫 영상으로 준비한 차량은 기아자동차의 더뉴 K7 모델입니다. 오늘 왜 이렇게 자신 있냐고요? 빠샤잖아요. 동급 최저가 모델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 생각났다. <laughs> 해당 차량은 더뉴 K7 삼 점 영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스페셜 모델입니다. 이천십삼 년식으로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오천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트렁크 lid와 리어 패널 교환 있는 차량이에요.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한번 보실게요. 확인하셨나요? 그렇다면 언니네중고차 판매 가격 천육십만 원입니다. 천육십만 원이에요. 차량 구입을 원하시는 고객님들께서는 빨리빨리 연락주세요. 빠샤에게 빨리빨리 연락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럼 어떤 차량인지 먼저 확인해 볼게요. 어, 먼저 전면부 모습 보실 건데요. 검정 색상의 차량입니다. 그릴 부분, 아래 범퍼 부분 깨진 부분 없고요. 전방 카메라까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본넷 부분도 스크래치 난 부분 없습니다. 근데 여기 약간의 그 물방울, 물방울 자국이지 스크래치나 상처난 부분 없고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면 유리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헤드램프도 백화 현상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아, 운전석 측면도 보실 건데요. 앞 펜더부터 뒷펜더까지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스크래치가 나 있으면 눈에 띌 법도 한데요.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아주 죽이죠? 죽여줘요, 죽여줘, 아, 죽여줘. 거짓말 아니야?
어떻게 흠집이 하나도 없어 이렇게 말씀하시는 고객님들 분명 계실 거예요. 정말 직접 오셔서 한번 보세요. 저는 자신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 타이어부터 보실 건데요. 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요. 휠에는 생활 흠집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고 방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운전석 뒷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에는 생활 흠집 있습니다. 그리고 십구 인치 휠입니다. 어, 위쪽에 보면은 썬루프도 되어 있는데 이거는 제가 이따가 실내 들어가서 옵션으로 보여드릴게요. 썬루프가 있으면 뭐가 좋다? 개방감이 좋다. 후면부 모습도 보실 건데요. 뒷유리 썬팅 상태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어, 내 뒤쪽 썬팅 상태는 울었네. 그리고 후방 카메라 장착되어 있고요. 후방 감지 센서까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후면부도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난 부분 없고요. 관리를 잘하셨네요. 어, 트렁크 공간 보실 건데요. 뭐 다들 아시잖아요. 제가 설명 안 드려도 그만큼 널찍합니다. 공간도 넓고 폭도 넓기 때문에 어떤 짐이든 실으실 수 있는 공간은 아주 넉넉하게 나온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고객님은 지금 제가 더뉴 K7 외판 상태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저랑 똑같은 거예요. 씨씨만 조금 틀리지. 저는 이 점 사고 이건 삼 점 영인데 내 차랑 바꿔볼래? 타고 도망가? 이 차가 더 좋아. 내, 내 차량은 외판이 약간 스크래치도 있고 약간 조금 그런데 이 차는 정말 스크래치도 없어. 다만 아쉬운 거는 휠에 약간 생활 흠집이 있는데 제 차는 더 많아요. 바꿔도 될 것 같아. 모를 것 같아. 내 차인지 영상 찍는 차량인지 모를 것 같아서 내 차랑 바꾸면 될 것 같아. 바꾸자. 가자 가자. 바꾸러 가자. 아 진짜 안 되겠다. 이거 바꿔야겠다 내 차랑. 어 그리고 조수석 측면도 진짜 내가 고객님들 거짓말 안 하고 진짜 스크래치 조금만 있어도 잡아내는 그런 빠샤잖아요. 근데 스크래치가 없어요. 천천히 잘 보여드릴게요. 제가 봐보세요. 진짜 스크래치가 없습니다. 오셔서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어, 조수석 외판 상태도 스크래치도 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썬팅 상태도 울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요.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 차가 조금 아쉬운 부분은 약간 이제 휠에는 약간 스크래치 정도는 있어요. 이 부분 빼고는 정말 좋습니다. 어, 조수석 앞 타이어도 마찬가지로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에는 약간의 생활 흠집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고 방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휠 빼고는 외판 상태는 다 좋습니다. 휠이 약간 스크래치가 나서 그렇지 외판 상태나 타이어는 좋은데 스크래치에 휠이 조금 있다라고 방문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전동 사이드 미러도 깨진 부분 없고요. 스크래치 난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빠샤와 외판 상태? 아, 외관. <laughs> 외판이래. 지금까지 빠샤와 외관 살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그럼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에도 어떤 옵션들이 있는지 하나하나씩 살펴보실게요. 어, 추워. 빨리 가자. 어, 추워.
이렇게 열심히 하는 빠샤랍니다. 어 추워. 어 추워. 차, 차. 아, 어, 따뜻해. 실내에 들어왔습니다. 지금 실내에 들어왔는데요. 대시보드 한번 보여주세요. 하, 멋지다. 깨끗하다. 관리 잘했다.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된 차량이에요. 실내에도 먼지 하나 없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럼 제가 계기판부터 얼마나 뛰었는지 하나하나씩 설명드릴게요. 먼저 계기판 보실 건데요. 십오만 오천육백오십오 킬로미터 운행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도 보면은 뭐 까짐이나 해짐 없고요. 약간의 세월의 흔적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뭐 볼륨 조절이나 크루즈 컨트롤, 블루투스 메뉴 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위쪽에 보면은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고요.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내비게이션, 순정 내비게이션이에요. 후방 카메라, 이 차량 같은 경우는 여기 옆에 보이세요? 요거 around view까지 있는 차량이에요. 내 차는 없지만 이 차량에는 있다. <laughs> around view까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어, 그 아래쪽에 나오면 히터나 에어컨 트실 수 있는 공조장치 되어 있는데요. 히터 아주 잘 나옵니다. 아까 추워가지고 엄청 틀었거든요. 그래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히터도 아주 잘 나오고요. 냄새 없이 아주 잘 나오는 그런 차량입니다. 시끄러우니까 히터는 끄고 라디오 트실 수 있는 장치가 되어 있는데요. Baby, no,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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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아, 대형 세단의 자존심이죠. 아날로그 시계까지 <laughs> 장착되어 있습니다. <laughs> 아날로그 시계. 아, 그리고 여기서 내비게이션 뭐 현위치, 목적지라든지 눌러가지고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터치는 아주 잘 되고 있어요. 그 아래쪽에는 뭐 수납 공간 조그맣게 되어 있고요. 억스나 유에스비 단자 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그리고 컵홀더, 이구 컵홀더 되어 있고요. 어, 기어봉도 보면은 까짐이나 해짐 없고요. 아주 깨끗한 컨디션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핸들 뒤에 보면, 핸들이란다. <laughs> 기어봉 뒤에 보면은 드라이브 모드가 있어요. 이거 누르면은 스포츠랑 에코 모드, 고객님들께서 편하시는 모드로 사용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조수석 열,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전동 리어 커튼, 커튼이 올라갑니다. 작동 아주 잘 되죠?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짠, 짠. 어, 전자 파킹 되어 있고요. 오토 홀드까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운전석 도어 쪽에 보면은 메모리 시트까지 장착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아, 그리고 오, 빠뜨릴 뻔했어. 여기 여기 아래 보면 옵션이 엄청 많죠. 계기판 조명 밝기랑 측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이게 뭐냐, 옆에 차가 오잖아요. 그럼 운전석 시트가 찡 찡 울리는, <laughs> 차가 옆에 오면은 찡, 그리고 미끄럼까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옵션 맞죠? 옵션이 꽉꽉 채워져 있는 그런 차량이기 때문에 고객님들 절대 놓치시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콘솔 박스 일 단계, 이 단계. 콘솔 박스 같은 경우는 깊고 넓어서 뭐 누셔도 되실 것 같고, 여기는 뭐 동전이나 이런 거 누셔도 되실 것 같아요. 콘솔 박스도 뭐 해지거나 까진 부분은 없어요. 아, 이쪽에는 썬루프까지 장착되어 있는데요. 썬루프 한번 작동해 볼게요. 오, 좋아. 썬루프가 있으면 뭐가 좋다? 개방감이 좋다. 한번 닫아볼게요. 썬루프는 삐그덕 없이 아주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닫혀. 와, 멋있다. 내 차도 썬루프 있어. 이 차랑 차이점이 뭐냐면은 전동 리어 커튼이랑 around view, 그것만 틀리지 다 똑같아. 근데 키로수는 내가 조금 짧긴 해. 바꿀까? <laughs> 바꿔. 오늘 퇴근하면서 바꾸자. 그래, 좋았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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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운전석 시트 살펴보실 건데요. 뭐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고 약간의 생활의 주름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고 방문하시면 되시고요. 전동 시트도 아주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잘 되죠? 조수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해지거나 까진 부분 없고요. 근데 이 정도의 시트 컨디션이면 정말 관리를 잘한 거거든요. 원래 타고 내리기 때문에 엉덩이 쪽에 약간 주름이 되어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심할 정도로 주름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정말 시트 관리도 잘했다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조수석에도 전동 시트가 되어 있어요. 뒷좌석 시트도 마찬가지로 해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고 약간의 생활의 흔적 정도 있다고 생각하시고 방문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뒷좌석에도 열선 시트 되어 있고요. 여기서 뭐 라디오 조정하셔도 되고 볼륨 조절 하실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제가 이 차를 종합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외관도 깨끗하지만 시트 상태도 정말 깨끗해요. 원래 시트도 관리를 못 하시면은 아무리 광택을, 아, 실내 클리닝을 해도 더럽거든요. 근데 이 차량은 외관이라든지 실내라든지 시트라든지 관리를 정말 잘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컨디션이 나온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말 자부합니다. 이 차는 빨리 빠지기 때문에 고객님들 얼른 얼른 연락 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어, 지금까지 빠샤와 K7 차량을 살펴보셨는데요. 어떠셨나요? 다시 한번 스펙 정리해드릴게요. 더뉴 K7 삼 점 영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입니다. 이천십삼 년 식이고요. 주행거리는 약 십오만 오천 정도 운행한 차량입니다. 여기서 성능 기록부 한번 확인해 주실게요.
확인하셨나요? 언니네 중고차 판매 가격 천육십만 원입니다. 어, K7 차량 외에 더 많은 중고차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상담 문의를 원하시는 고객님께서는 아래 나오는 전화번호 공일공 팔육구일 이구육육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올 한 해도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발로 뛰는 언니네 중고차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